Fx가 2x 코사인 x에 대해서 일단 도함수를 먼저 구해보자. 도함수를 구해보면 2의 코사인 x에 마이너스 2x의 사인의 x인데 뭐 일단은 얘가 0 되는 거 f-a가 0이라고 했으니까 이 0의 근을 a니까 2 코사인 a 마이너스 2a의 사인 a가 0 되는 거거든. 그럼 2가 약분되니까 얘들아 어떠니 얘들아? 코사인 a가 a의 사인 a니까 어떠니? 코분의 사가 탄젠트니까 탄젠트는 a분의 1 되는 거 맞지? 그래서 기역은 쉽게 너희가 맞다라고 볼 수가 있고 탄젠트 a는 a분의 1이다. 이 말이 맞는 말이고 탄젠트 a가 a분의 1 이렇게 된 거고, 디귿을 먼저 풀게 되면 디귿은 fx가 1 되는 거 찾는 거야 얘들아. Fx가 1 되는 거 2x 코사인 x가 1 되는 걸 찾는 거니까 너희가 진짜로 얘들아 2x 코사인 x 그린 다음에 1이랑 교점을 볼 수도 있지만 야 근데 이거는 코사인 x가 누구랑 만나는 걸로 보는 게 훨씬 편하니 2x분의 1이랑 만나는 게 교점이 몇 개다? 두 개다 라고 봐주는 게 훨씬 편하지 않겠니 우리가 문제를 풀 때. 그래서 너희가 0부터 2분의 파이까지니까 코사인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얘들아 그려져. 여기가 지금 2분의 파이야. 여기가 지금 0,1이고. 그래서 이 그래프는 분수함수를 그려야 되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는데 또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얘들아 또 몇 점에서 만나? 또 몇 점에서 만나게 돼 얘들아? 안 만나잖아. 그러니까 안 만나게 되고 접할 수도 있잖아. 재수 없으면. 그치? 그러니까 니네가 이제 이거 그래프가 이제 어떻게 그려질지를 조금 봐줘야 돼서 근사값 따지는 게 제일 나아. 파이가 3.14잖아. 그러면 2분의 파이가 몇인데 얘들아? 2분의 파이가 1점 몇 정도 되지 않아 얘들아? 1점 몇 정도 2분의 파이가. 그럼 잘 봐봐. 일단은 내가 이제 편의상 fx를 코사인 x라고 놓고 그린 거야. Gx를 이거라고 놓게 되면 얘들아 이렇게 놓게 되면 야 x에다가 1점면 넣어봐. 2분의 파이 넣어봐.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그러니까 무조건 gx는 2분의 파이일 때 함수값이 양수야. 여기쯤 있어. 0, 1, 0으로 갈 때 함수값은 무한히 가지 얘들아. 분수함수니까.
됐니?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계산하기 쉬운 값들 넣어봐. 예를 들어 3분의 파이 같은 거 넣어보자. 내가 왜 3분의 파이 넣냐 하면 코사인 3분의 파이가 몇인 거 아니까? 2분의 1인 거 아니까. 그러면 f 3분의 파이는 2분의 1인데 여기다 3분의 파이 넣어주게 되면 얘들아 여기다 3분의 파이를 넣게 되면 3분의 파이가 1보다는 조금 크지. 파이가 3.14니까. 그러면은 2에다가 3분의 파이가 곱해지면 2보다 좀 더 어떻게 돼? 1보다 큰 거 곱하니까 2보다 좀 크지. 그러니까 요 함수값은 뭐가 되는 거야? 2. 땡땡땡 분의 1이 지금 되는 거 맞아. G의 함수값은. 그럼 분모가 F는 2인데 G는 2. 땡땡땡 되는 거지. 그럼 2. 땡땡땡 분의 1은 더 어때? 분모가 더 크니까 더 작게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3분의 파이 콤마 2분의 1이 딱 여기가 2분의 1일 때 여기가 3분의 파이라면 분수함수 그래프는 걔보다 더 작은 거야. 끝났지 그러면. 무조건 얘들아 여길 지나야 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지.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 그래서 두 점에서 만나니까 디귿은 일단 맞아. 내 말 이해되니 얘들아? 디귿이 이렇게 맞는 내용이 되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진짜 미분해서 그래프 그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고, 니은이 좀 어려워서 내가 니은을 마지막으로 뺀 건데, 니은은 x는 a에서 극대값을 가진다. 그러니까 극대값이든 극소값이든 아까 전에 기역에서 뭘 해놨냐면 탄젠트 도함수가 얘들아 0이 되는 그 관계식이 탄젠트 a가 몇과 만나야 돼? a분의 1과 만나는 그 a 값의 범위가 지금 4분의 파이에서 3분의 파이에 있다라고 이야기한 건데, 중요한 게 이게 그 사이에 근이 있더라도 그게 극대인지 극소인지는 우리가 또 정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를 되게 엄밀하게 좀 풀어줘야지 되거든. 자, 잘 봐봐 얘들아. 이거는 탄젠트 A라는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우리가. 여기를 A축으로 잡아. 탄젠트 A를 그릴 거야. 이런 식으로 얘들아 탄젠트 A를 그려주면 여기가 지금 2분의 파이야. 그 다음에 여기 또 파이가 있어서 또 이런 식으로 얘들아 탄젠트 A 함수를 그릴 거야. 여기는 또 이제 2파이고 2분의 3파이고 2분의 3파이고 또 이제 여기 더 그려지긴 한데 이만큼만 그려도 괜찮아. 얘랑 누구랑 교점이니까 a분의 1이라는 함수랑 교점 그리는 거야. 분수함수 a분의 1. 그럼 y는 a분의 1이니까 분수함수가 무조건 이렇게 그려지지. 그러니까 니네가 교점이 몇 개가 있어? 여기 하나, 여기 하나가 있어. 아마 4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니까 요걸 이야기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가 또 있고. 그러니까 이게 요 교점이 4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가 얘는 아닐 거 아니야, 오른쪽은. 요 교점이 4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의 사이에 있는지 보는 건 쉬워. 대입해버리면 되거나 사이값 정리 쓰거나 근사값 봐버리면 되니까. 근데 걔가 하필이면 얘들아 부호가 풀에서 마로 바뀌는지까지 확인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그 과정까지 너희가 봐야 돼서 내가 다시 한번 풀어주는 거야. 76을 76번을. 그 과정이 중요하니까. 자, 일단은 4분의 그 파이랑 3분의 파이니까 그냥 4분의 파이, 우리 그냥 사이값 정리로 풀자 얘들아. 탄젠트 a-a분의 1을 0이라고 놓고 여기다 뭐 넣어주면 돼? 4분의 파이랑 3분의 파이 넣어서 부호가 어떤지만 보면 돼. 부호가 바뀌는지만 보면 되는 거 맞니? 그럼 너희가 4분의 파이 넣어주시게 되면 1에서 4분의 파이니까 파이분의 3을 빼는 거야. 파이가 3.14잖아 얘들아. 그럼 얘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분명히. 맞니? 그 다음에 너희가 3분의 파이를 넣게 되면 탄젠트 3분의 파이는 루트 3인데 3분의 파이니까 얘들아 파이분의, 나 4분의 파이 넣지 않았냐 방금 전에? 근데 언제 바뀌었지? 4분의 파이 넣은 거다. a에다가 4분의 파이니까 파이분의 4인데 그치? 미쳤나봐. 그럼 얘네 음수지. 3.14분의 4는 1보다 크니까 3분의 파이를 넣어주게 되면 얘가 양수지 얘들아. 이건 어차피 얘들아 0. 몇이니까. 그럼 부호 바뀌었네. 그럼 이거 분명히 얘들아 요 근이 어디서부터 어디 사이에 존재해? 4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 사이에 존재하지. 맞아 얘들아. 그러니까 그 값은 그 값이야. 극소인지 극대인지 따져야 돼. 맞니 얘들아? 극대인지 극소인지를 따져야 돼 얘들아. 극대인지 소인지를. 이 말 이해돼? 그래서 너희가 지금 여기 A보다 얘들아 좀 클 때 작을 때를 좀 생각을 해줘야지 돼. 이걸 잘 봐야 돼 너희가. 이제 파란색은 좀 지워놓고 여기는 잘 봐. 우리 아까 전에 도함수가 이거 거기 오른쪽에 있는 거 갖고 올까 그냥? 아까 전에 도함수가 여기 좀 지운 다음에 뭐 이것도 지워버리고, 요게 이제 도함수거든 얘들아. 아까 전에 우리가 해놨던 도함수거든. 됐니 얘들아? 그래서 이 도함수에다가 a보다 좀 큰 거 작은 거를 좀 넣어줘야 되는데 잘 봐봐. 우리는 탄젠트 함수와의 관계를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코사인으로 좀 묶어주는 게 좋아. 코사인 x로 묶어주게 되면 2로 2 코사인으로 묶어버리자 얘들아. 그러면 얘들아 코사인으로 묶었으니까 앞에 있는 건 몇이고 1이고 뒤에 있는 건 뭐가 되니? 뒤에 있는 거는 뭐가 되는 거니 얘들아? 탄젠트, 그러니까 x의 탄젠트 x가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얘들아. X의 탄젠트 x가 이런 식으로 되는 상황이야. 그럼 일단은 지금 1, 4분면이니까 얘는 양수니까 그냥 필요가 없거든. 여기다가 a보다 좀 큰 거랑 작은 거를 좀 넣어줘야지 돼.
이 말 이해돼 얘들아 얘가? 그럼 얘도 얘들아 바로 계산하기가 힘드니까 얘를 x로 묶어주게 되면 x분의 1 마이너스 탄젠트 x잖아. 내가 x 앞으로 왜 뺐는 줄 알겠지? 요런 꼬라지 만들라고 뺀 거야. 이거 이해되겠니 얘들아? x를 앞에 빼버리면 이렇게 되잖아. x가 양수, 이게 양수인 게 분명하니까 얘도 필요가 없고 이거 부호만 보면 돼. 그럼 여기다가 a보다 얘들아 큰 거를 넣었을 때랑 a보다 작은 거를 넣었을 때를 이제 생각을 좀 해줘야지 되거든. 그럼 a보다 작은 걸 넣어봐. A보다 작으면 분수함수가 더 크지. 분수함수가 더 크니까 음수지. A보다 작으면 얘는 음수인 거지. 맞니 얘들아? 그럼 너희가 얘들아 분수함수가 더 크니까 a보다 작은 걸 넣었을 때 얘가 뭐가 돼? 얘는 플러스가 되는 거지. 이거랑 부호 반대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a 마이너스를 넣었을 때 플러스다라는 걸 구해줘야 되고 a 플러스 넣어봐. A 플러스면은 분수함수가 더 작지. A분의 1이 더 작으니까 얘가 더 작은 거에서 큰 거 빼니까 음수지. 그럼 풀에서 마로 바뀌었지. 풀에서 마니까 뭐가 확실하게 되는 거야? 극대가 확실하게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이거는 니은이 그래서 맞는 거야. 알겠어 얘들아? 정확히 풀면. 알겠냐? 기역 디귿은 괜찮았을 거고 니은이 엄밀하게 얘들아 한번 풀어봤어. 니은까지.